안녕하세요. KOTRA 구십 초 해외시장 뉴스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 세계 곳곳의 비즈니스 이슈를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일본 어패럴 업계에서 최근 이색 상품과 서비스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 감소세를 보인 일본 어패럴 업계는 코로나십구로 더 큰 하락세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몇몇 기업들은 변화하고 있는 소비자의 수요를 파악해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 있는데요. 몇 가지 사례를 함께 보실까요? 첫 번째로 오아시스솔루션이라 하는 수도공사 전문 기업은 젊은 신입사원을 확보하기 위해 이미지 개선의 일환으로 정장 같은 작업복 워크슈트를 출시했습니다. 고기능성 원단으로 만들어진 워크슈트는 데이트할 때도 입고 나갈 수 있는 작업복을 만들자는 모토 아래 만들어졌는데요. 편하지만 격식을 차려입을 수 있고 매일 세탁할 수 있어 코로나십구 속 소비자의 잠재수요를 이끌어냈습니다. 두 번째로 작업복 전문 기업인 워크맨은 입는 선풍기 팬 웨어를 출시했습니다. 기능성과 패션을 모두 겸비한 팬 웨어는 양팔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조끼 타입으로 팬이 보이지 않도록 숨길 수도 있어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신사복 판매 대기업 아오야마 상사인데요. 이 기업은 취업을 준비하는 대학생들을 타깃으로 패션 렌탈, 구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취업 준비 시기에만 필요한 정장을 굳이 구매까진 하고 싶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소비자들의 니즈에 대응하기 위해 출시된 이 서비스는 사천이백구십 엔의 정장 한 벌을 오 일 동안 대여해주고 있다고 합니다. 소비자들의 변화하고 있는 수요를 반영해 새로운 활로를 모색하고 있는 일본 어패럴 시장의 앞으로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기후위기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극단적인 기후변화로 전 세계 곳곳에서 이상 폭염과 한파, 가뭄과 홍수 등 기상이변이 일어나고 있으며 이는 인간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벤처캐피털 세계는 지금 기후기술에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후기술이란 온실가스 순배출량 제로 달성을 목표로 탈탄소화 과제를 해결하는 광범위한 분야를 말하는데요. 미국에서는 기후기술과 관련해 전기차와 자율주행, 기존의 육류를 대신하는 대체 단백질 개발, 에너지 저장 솔루션과 신규 배터리 등의 기술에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벤처캐피탈들이 기후기술 분야에 주목하면서 이를 기반으로 한 신생 스타트업들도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들은 특히 인공지능, 머신러닝, 자율주행 등의 신기술을 이용해 기후 예측, 탄소 배출량 관리, 재생에너지 등의 분야에 적용해서 탈탄소화 과제를 해결하고 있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탈탄소화를 이루려는 움직임은 가속화될 것이며 이러한 기술 스타트업에 더 많은 투자가 유입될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